무대를 보여준 우리 이루 씨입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년 넘게 만에 이렇게 찾아온 이 가수 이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부터 저하고 함께 하고 있는 우리 멋진 윤한 씨랑도 인사를 좀 나눠주시고요.
네, 반갑다. <laughs>
뭐야, 둘이 친해요?
저희가 대학교 동기예요.
어?
네, 제가 보스턴에서 이제 버클리 음대 다닐 때 저희가 거기서 만났어요.
어디?
보스턴에서. 네.
전공을 어떻게?
저는 이제 그때 피아노 전공이었었고요. 윤한 씨는 영화음악 전공이었었죠.
네.
영화 음악을 전공한 윤한 씨는 지금 MC를 보고 있고 피아노를 전공한 이루 씨는 가수를 하고 있네. 그 학교는 도대체 어떤 학교입니까? <laughs> 자, 이루 씨는 사실 정말 대표적인 발라드 가수인데 지난 앨범부터 조금씩 뭔가 변화를 주는 듯 하더니 오늘 이 선보여준 무대처럼 아주 파격적인, 야, 이 끼를 어떻게 그동안 발라드 부르면서 감추고 있었나요?
그 사람이 간사한지라 발라드 노래로 이렇게 잘 되다 보니까 네, 그 옷이 저한테 맞는 줄 알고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내가 발라드 부를 때 자꾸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자꾸 발라드를 하게 되고,
네, 예, 그리고 조금씩 더 이제 어색해지고 빠른 음악들이.
그래서 나도 요즘 아직도 가끔 리키 마틴 생각이 나는군요.
네,
오늘 우리 절친한 두 분, 네, 이루 씨하고 윤한 씨가 준비한 특별한 무대가 있죠? 어떤 무대 준비하셨죠?
네.
네, 오늘 이루 씨와 제가 그 대학교 때 많이 했던 브라이언 맥나잇의 One Last Cry라는 곡을 네, 피아노와 보컬만 가지고 네.
야, 우정이 이루어내는 하모니 어떤지 너무너무 네, 기대가 많이 됩니다. 두 분의 명품 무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